안녕하세요. 돈 되는 부동산 정보 돈부티비입니다. 기온이 올라가면서 평택 고덕신도시에도 점점 활기가 넘치는 듯합니다. 아침에 사무실 문을 활짝 열어놔도 춥다기보다 상쾌한 느낌이 더합니다. 오늘도 평택 고덕에 근무하시는 분들 활기찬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이번에는 신축 상가로 주변 시세 대비 착한 임대가격과 공용주차장 앞 건물로 주차 용이한 신축 일 층 상가 임대 정보로 시작합니다. 돈부티비는 창업을 위해 상가 찾으실 때 문의 주시면 상권 분석과 위치, 투자 비용 등 사업 성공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물건은 다음과 같습니다. 물건 평택시 고덕신도시 함박산 사길 인근 에프디 삼십이 블록 호반써밋아파트 건너 공용주차장 인근. 임대 조건은 보증금 삼천월 이백만 원, 렌탈프리 협의이며 공용주차장 앞으로 주차 편리합니다. 물건 상세 정보는 다음과 같습니다. 전용 이십구 점 사오 평으로 내부 남녀 화장실 구분되어 있습니다. 본 상가는 음식점, 고기집 배달업종 함바식당 부동산 사무실 미용실 남성헤어컷 동물병원 애견샵 등으로 추천드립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언제든지 평택 고덕신도시의 부동산 소식이 궁금하실 때 문의하시면 최선을 다해 답해드리겠습니다.